산지 라마다임 소바의 소, 어, 소밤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수베의 후손이더라.
네, 이미숙 집사님. 예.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 제사를 드렸을 때 엘리의 두 아들 호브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불기슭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한나에게는 감투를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육 장 이 맞죠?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의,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키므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네, 앞으로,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앞으로 주세요. 박승혜 자매님. 어, 저기 삼십 페이지.
다음 장으로.
예, 그 다음 장이 계속 안 끝, 안 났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서원하며.
서원하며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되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하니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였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 <clears throat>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령을 통한한 것뿐이오니.
엘리야가 대답하여 이르되 참 하나님의 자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여 구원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예, 십육 절은 미스했는데요. 어쨌든 십팔 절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여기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요, 그 한나가 임신하지 못했는데요. 그 한나가 임신하지 못한 것이 하나님이 못하겠다고 성경에 나와 있거든요. 여호와께서 잉태치 못하게 되었다. 그렇죠? 일 절, 일 장 오 절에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문이 닫힌 것이 하나님이 막으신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녀의 문을 막아버리셨어요. 하나님이 사업의 문도 막으셨어요. 하나님이 건강의 문도 막으셨어요. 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축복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통치 못한 길도 허락을 하시는가? 왜 하나님이 선한 사람에게 아픔도 주시고 안 좋은 일도 생기, 생겨나게 하는가? 근데 한나는 이것을 통해서 처음에는 아들을 구했는데 아들을 구하지 않고 이 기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릴 자녀를 구합니다. 만약 아들을 주시면 그의 머리에 내가 삭도를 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그 아들을 바치겠나이다. 여러분들 그 성경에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속회마다 문이 닫혀 있는 분들이 여러 분 있을 겁니다. 어떤 분은 자녀의 문이 닫혀 있고 어떤 분은 배우자의 문이, 사업의 문이, 육체의 문이, 마음의 문이, 신앙의 문이, 그, 그 기간들을 통해서 그 문들이 다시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해야 되는데 그 문을 여는 길은 한 가지다, 한 가지. 여기서 사, 한나가 뭘 했어요? 오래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오래요. 한 번 기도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월 달에는 우리 성도원들과 함께 기도를 한번 해보자. 그리고 어, 그동안 우리 새해가 이제 시작되었는데 지난 한 해 동안 돌아보지 못했던 우리 성도들 좀 심방도 가고, 가시기 불편하면 저랑 같이 가면 됩니다. 저에게 알려주시고 전화 주시고. 그래서 조금 우리가 조금만 더 부지런하게 심방 가고 연락하고 그들의 문을 여는 데는 기도밖에 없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이월 한 달은 심방하는 한 달로, 기도하는 한 달로 그렇게 축복합니다. 자, 어, 오늘 내일 모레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창립 구 주년이고요. 오늘 설날입니다. 설날. 너무 좋아요. 내일 우리 성도원들한테 연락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락, 우리 오랫동안 나오지 못한 분들 연락 한번 할 수 있어요. 인사드리고, 내일 저녁에 우리 한국의 날 허준호 씨, 그 허장강 씨의 아들이라고 영화배우 허준호 씨 와서 어, 찬양 콘서트 간증합니다. 그분은 하나의 도구예요, 그냥. 그래서 그분이 와가지고 어, 많은 문화적인 것도 우리가 보지만 한국 분들 와서 은혜 받고 한 분이라도 또 다시 예수 영접할 수 있도록. 사모님 한 분 오셨네요. 좀 밖에.
밖에 계시겠대요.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내일 있을 우리 허준호 집사 간증 집회에서 좀 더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주일날 있을 우리 창립 구 주년이에요. 명목도 너무 좋아요. 우리 지역사회에서 교회 행사하는데 애경사에 좀 같이 참여할 수 있도록 약간 강권해 주시고 창립 구 주년 행사를 통해서 이 지역사회가 하나 되어지고 더욱더 부흥할 수 있도록 각각 가정마다 막혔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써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녁에 있을 우리 김태환 박사님을 통하여서 한국인의 암에 대해서 세미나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박사님의 입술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네.
하나님, 이번 계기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어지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오늘 이 시간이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축복 내려 주시옵시고 은혜로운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몸된 성전에서 귀한 달란트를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 박사님의 모든 여정 속에 삶 속에 가치와 의미와 주님이 동행하심이 함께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일 한국의 날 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저녁에 올라올 우리 허준호 집사님이 함께하시며 내일 이 지역 동서남북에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허준호 집사님을 만나주신 그 하나님, 내일 이 지역사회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일 모레 있을 창립 구 주년 행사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준비합니다. 캘리포니아 어린이 합창단 위에 함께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도약이 되어지게 하시고 이제 우리들이 모이면 기도하게 하시고 여기 속도원들 속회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속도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막혔던 분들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